오드리의 블링블링! 안녕하세요, 오드리입니다. 한파가 계속되는 요즘입니다. 특히 올해는 예년에 비해서 자신의 피부가 완전 쩍쩍 갈라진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날씨가 많이 춥고 건조하기 때문에 더 심한 것 같습니다. 건조한 피부를 개선하기 위해서 저 오드리가 여러 가지 제품을 많이 소개해드리고 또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는데, 그 중에서 오드리가 만든 화장품 있잖아요. BMTS Be My True Skin. 이거 여러분들 좋다고 해가지고 입소문 내주셔가지고 제가 출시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 갈락토미세스 라인 여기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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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있는 거. 이 제품을 여러 번 사용하시면 여러분들 피부 촉촉하고 광이 나게 됩니다. 뭐 스킨 7번, 에센스 2번, 크림 2번 정도 사용하시면은 지금처럼 이런 한파에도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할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제 너무 악건성이신 분들이나 또 저희 화장품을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화장품을 아무리 사용해도 이런 건조함이 사라지지 않는다고 호소를 하시는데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개선할 방법이 없을까? 오늘은 그 건조함을 개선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원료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이거 제 영업 비밀인데. <laughs> 이거 알려주면 저희 BMTS 팔 수 없잖아요. 그죠? <laughs> 여러분들 BMTS 만들어 사용해보시고 또 구매해서 사용해보시면 정말 좋다는 거 아실 거예요. 아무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업 비밀이에요. 여러분만 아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세라마이드입니다. 자, 오늘은 세라마이드를 정확히 알아보고 여러분들이 집에 있는 화장품과 어떻게 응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제 그 제형들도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피부는요, 표피, 진피, 피하지방 이렇게 해서 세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피부 미용적인 면에서 봤을 때 가장 집중적인 연구의 대상이 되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 피부 표피입니다. 이 표피 중에서도 최외곽층인 각질층이 있는데요. 그 각질층에는 각질 세포와 피부 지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피부 지질, 피부의 이런 기름 성분들은 피부 장벽 기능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각질이라고 하면 그냥 때라고 생각해서 그 중요성을 간과할 수도 있지만, 각질층은 우리 피부 건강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각질층 구성 성분의 그 피부 지질은 피부 그 외부 유해 물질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또 수분 증발을 방지하는 중요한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그 세라마이드라는 성분이 40에서 50% 구성되어 있는데요. 피부 장벽 기능 연구의 권위자 그 캘리포니아 대학의 피터 일라이스 교수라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아직도 연구를 아주 많이 하고 계신데 90년대 초에 피부 장벽 구조를 벽돌과 모타르 모델로 명명을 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뭐 벽돌은 아시죠? 어떤 거? 네모나게 생긴 거. 근데 벽돌을 쌓으려면 어떻게 하죠? 뭔가 우리 시멘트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게 모타르예요. 자, 우리말로 하면 시멘트와 모래를 섞어서 물에 갠 것을 말하는데, 우리 이제 피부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이 피부 구조 그림들을 아마 보셨을 거예요. 자, 한번 사진 한번 볼까요?
지금 보시면 맨 오른쪽에 epidermis라고 해서 표피라고 돼 있고 dermis 진피라고 돼 있는데 이 표피에 층을 보면 5개가 나와 있어요. 맨 위에 sebum이라고 해서 피지가 우리 피부를 덮고 있고 그 밑에 각질층이 있는데 각질층을 자세히 보면은 벽돌처럼 생겼죠. 벽돌 사이에 하얀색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벽돌 세포 그리고 옆에 있는 모타르 해가지고 이 사이사이에 채우고 있는 걸 우리가 세포간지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세포간지질의 성분은 세라마이드가 40에서 50% 되고요. 콜레스테롤 25%, 유리지방산과 기타 성분들이 한 30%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표피는 연령이나 성별, 환경요인, 스트레스에 의해서 피부 염증이나 노화 등이 진행되면서 피부 보호막으로서의 기능이 저하되게 됩니다. 최근에 연구에 의하면 다양한 종류의 세라마이드가 발견되고 또 피부 기능 저하의 원인이 세라마이드 감소에 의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러니까 세라마이드, 여러분들 노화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세라마이드가 아주 중요하겠죠. 이 세라마이드는 화장품 산업에서 보습제로 한 20년간 사용되어 왔다고 하네요. 제가 어렸을 때는 세라마이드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고 2000년대 이후에 들어보기 시작을 했는데 1985년도에 처음 사람 피부에서 세라마이드를 발견한 뒤에 1세대 세라마이드를 동물 세포에서 채취를 했다고 해요. 근데 90년대 중반에 광우병 사태로 인해 가지고 사용이 금지됐고 이후에는 뭐 효모 발효로 인한 세라마이드가 개발돼서 지금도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연구 중인 거는 3세대로 지방산 길이에 따라서 다양한 세라마이드를 생성할 수 있다라는 것이 확인이 돼서 요즘에는 이제 그런 걸 과학자들이 연구를 하고 있나 봐요. 세라마이드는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sphingoid라는 세라마이드의 전구 물질이 있습니다. 그 세라마이드 전 물질, 거기다가 지방산을 합한 건데 이 결합하는 지방산의 구조에 따라서 다양한 세라마이드가 존재하게 됩니다. 자, 그럼 그림을 한번 볼게요. 오른쪽에 지방산 5종이라고 해서 NAEOOEN으로 해가지고 뭐 neutral alpha hydroxy, ester linked, omega hydroxy, omega hydroxy, 1O acyl ceramide 이렇게 지금 5가지 지방산이 있고요. 그다음 sphingoid base라고 해서 PSHDS라고 있습니다. 얘를 곱하기로 경우의 수를 보면은 P 곱하기 N 하면은 PN이 되겠죠. 근데 이제 이름을 명명을 이렇게 NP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AP, EOP, OP, ENP 해가지고 쭉 이렇게 보면은 총 20가지가 이론적으로 존재를 합니다. 근데 이 중에서 14가지가 발견이 됐다고 하고 지금은 화장품에서 크게 4가지 성분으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NP, EOP, OP, ENP 이렇게 사용을 한다고 하고요. 그 다음 장에 보면은 neutral ceramide가 80%, 피부 장벽의 약 80%를 차지하고 나머지들은 소량 차지하고 있지만 그 밑에 맨 밑에 ENP라는 세라마이드가 요즘에 이제 핫하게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어가지고 나중에 이제 이런 원료가 좀 상용화되거나 일반화되면은 우리가 세라마이드 NP하고 이런 애들을 많이 섞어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세라마이드는 주로 80%를 차지하고 있는 NP를 사용을 하고 있고, 전에는 우리가 이걸 이제 세라마이드 3 했는데 이제 세라마이드 이름법이 좀 바뀌면서 지금은 NP, EOP, OP, N, ENP 이런 식으로 이름을 바꿨다고 하네요. 그러면 우리가 원료의 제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세라마이드 제가 취급하고 있는 세라마이드 두 종류가 있는데 이거 다 NP예요. 비율이 근데 좀 달라요. 저도 피부가 건조해서 세라마이드도 좀 비율이 좀 높은 걸 좀 할까 해서 처음에는 0.5%를 사용을 했고 그 이후에는 5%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원료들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세라마이드는 원래 가루예요. 지용성 가루인데 이 지용성 가루는 가격도 너무 높고 또 함량이 너무 높아서 사용하기가 불편하기 때문에 화장품 원료 회사에서 물과 글리세린, caprylic capric triglyceride 그리고 가용화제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액체처럼 만들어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가 지금 0.5%짜리. 자, 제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런 제형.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에센스처럼 생겼어요. 그죠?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0.5%짜리고 나머지는 물과 뭐 caprylic이니까 피부에 그렇게 자극은 되지는 않지만 사용감이 찐득찐득해요. 찐득찐득, 찐득찐득. 그죠? 사용감이 아주 찐득찐득합니다. 얘가 0.5%짜리 나노 세라마이드고 요것도 세라마이드 5%짜리. 자, 우리나라에서 세라마이드를 만드는 회사가 두산이 있어요. 두산 아시죠? 그 회사에서 세라마이드를 만드는데, 자, 요거 두산 제품이에요. 자, 요렇게 해보면 얘는 완전 뻑뻑하고 찐득찐득해요. 그냥 이 원료 하나만 사용하기에는 좀 불편한 거. 그럼 우리가 알고 싶은 거, 세라마이드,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거, 피부 노화를 예방하는 거, 또 피부 건조를 막아줘서 또 예쁜 피부를 계속 유지하는 거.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자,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화장품, 에센스, 로션, 크림에 섞어 바르세요. 스킨은 일단 먼저 사용을 하시고 그 이후에 바르시는 게 좋아요. 저도 테스트를 해봤는데 0.5짜리도 있고 5%짜리가 있는데 많이 많이 건조하다면 5% 사용을 하시고 그렇지 않다면 0.5% 사용을 하세요. 근데 제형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게 쟤네 찐득찐득해요. 근데 이 찐득찐득한 느낌이 싫으면 사실 이거 바를 수 없고, 그런 그 건조함을 사실 막기가 좀 힘들죠. 이 찐득찐득함을 잘 참는 거. <laughs> 근데 그 중에서 0.5%짜리가 좀 덜 찐득찐득하고 5%짜리는 더 찐득찐득하기 때문에, 아, 내가 이 원료를 사용해보고 이거 아닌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이 세라마이드를 가지고 크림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 크림은 좀 덜 찐득하기 때문에 그걸로 이용을 해보시고, 나는 정말 악건성에 나 정말 이거 못 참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원료하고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화장품 같이 섞어서 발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세라마이드 0.5% 여기다가 지금 이렇게 한 방울 한 방울 했고, 여기다 크림을 좀 이렇게 발라볼게요. 크림을 조금 더 많이 하셔도 되겠죠? 이 정도? 그렇게 해서 이렇게 비벼주시면 되죠. 크림을 조금 피부가 너무 작게 했던 것 같아요. 와, 제 피부가 진짜 좋아졌어요. <laughs> 제가 오늘도 그 제조가 있어가지고 공장에 있다 보니까 머리 스타일도 좀 안 예쁘고 손도 되게 거칠어졌어요. 좀 이해해주세요, 이 스타일. <laughs> 여기가 지금 정리가 안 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시면 그냥 이 찐득찐득한 그 자체예요. 그죠? 근데 이런 것들을 건조한 피부라면 좀 참아내셔야 돼요. 요 정도. 그리고 하이드로 세라마이드. 얘는 집에서 사용했을 때 약간 뭐라 그러지? 이렇게 조청처럼 이렇게 막 실처럼 막 나와요. 자, 얘도 좀 바르고, 겨울이라서 조금 더 꾸덕꾸덕하게 보이거든요. 이렇게 발라보겠습니다. 오. 근데 이거 진짜 저도 얼굴에 지금 바르고 며칠 잡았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당기지가 하나도 안 왔어요. 그러니까 그 속 건조하다는 느낌이 하나도 없었어요. 제가 쓴 거는 5%짜리. 5%짜리를 조금 사용해가지고 얼굴에 바르는데 제가 볼 때는 0.5%짜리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에센스하고 바르기에는. 근데 얼마나 칙칙함을 잘 참을 수 있느냐에 따라서 원료를 사용할 건지 아니면 화장품 만든 크림을 사용할 건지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빛이 납니다. 지금 제 얼굴과 보시면 얘가 정말 이게 이제 점점점 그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 이제 수분이 좀 날아가고 피부에 남는다고 보시면은 얘가 정말 와 남아가지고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 주의사항, 원료를 사용할 때는, 자, 이건 원료예요. 화장품이 아니에요. 그래서 본인의 피부에 대한 테스트를 필요로 합니다. 한 번에 다량을 사용하지 마시고 패치 테스트, 손목이나 겨드랑이 안쪽에 먼저 사용을 해보시고, 아, 문제가 없다 그러면 여러분이 사용하는 화장품과 섞어서 바르시면 될 것 같아요. 얼굴도 괜찮고 뭐 손, 뭐 여기 온 전신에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북극에서 몰아치는 바람에도 예쁜 피부, 촉촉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세라마이드입니다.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다면 어떤 거? 네네네, 바로 그거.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질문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런 세라마이드 원료는 어디서 구매를 하나요? 제가 천연사랑이라는 화장품 원료하고 화장품 쇼핑몰 운영하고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꼭 저를 이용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끔 이제 화장품에 관련해가지고 또 자기 피부에 관련해가지고 또 상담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고민 있으면은 전화 주시면 저희가 또 거기에 맞게 상담도 해드리니까, 세라마이드 원료를 구매하고 싶다? 내지는 다른 원료도 같이 구매하고 싶다? 천연사랑 사이트에 꼭 들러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이 세라마이드를 이용해서 멀티 장벽 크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굴도 사용하고 몸도 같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 뭐 온 가족이 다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도 많이 기대 부탁드리고요. 저는 마지막 멘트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멘트를 할 때 제가 Change your destiny, 당신은 소중하니까요 라고 했는데, 자기개발 관련해가 책을 좀 봤더니 거기서 한결같은 말이 있어요. 하고 싶은 거, 되고 싶은 거 있으면 항상 된 것처럼 외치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어때요? 우리 내가 되고 싶은 거 외치면 되겠죠. 그러니까 저는 아침마다 그래서 24살이다라고 세 번을 3년 동안 지금 외쳐왔는데, 뭐 24살이 된 건 아니지만 24살처럼 살고 있는 느낌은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change your destiny 이렇게 하지 않고 change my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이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준비되셨죠? 시작! Change my destiny. 나는 소중하니까요. 오드리의 블링블링이었습니다. 블링블링.